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떡밥 배합법을 구독자님께서 어떻게 하냐고 물으셔서 이제 그 떡밥 배합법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해볼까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로 낚시 가면은 노지 낚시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밥을 두 가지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에코스페셜, 이렇게 아쿠아텍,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가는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이제 배합을 할 때 어떻게 배합을 하냐면은, 물이 맑을 때는 에코스페셜 위주로, 그리고 이제 이 글루텐이나 이제 다른 밑밥 붕어 잡는다고 이제 수로 같은 데는 붕어, 잉어 같이 있잖아요. 같이 있으니까 이제 다른 미끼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갔다 생각이 드는 그런 수로면은 얘를 좀 섞어줍니다. 그리고 물이 이제 탁도가 약간 뻘물이 약간 남았다 그럴 때도 에코 스페셜에다가 이제 아쿠아텍을, 에코가 70, 아쿠아텍이 30% 요 정도, 한 7대 3 정도, 약간씩 섞어줍니다. 약간씩 섞어서 이렇게 낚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황토물이 막 이렇게 내려갈 때는 섞어도 좋지만은 그럴 때는 섞지 않고 에코스페셜 한 가지 단일품, 아주 잘 듣습니다. 수로에서, 수로나 강에서 안 섞은 거. 그리고 양어장을 가시면은 이제 그 향어, 잉어, 메기 뭐 이런 거 있는 대물터를 가잖아요. 대물터를 가면은 안 섞는 게 좋습니다. 섞질 않고 그 점도를 처음에 이 양어장 낚시는 가면은 처음 이제 이렇게 저수지를 그 양어장을 새로 만들어서 이제 깨끗한 바닥에다 물 받은 데는 그런 데는 바닥 낚시를 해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 양어장이 조금 이렇게 몇 년 된 양어장이다, 장사한 지가 몇 년 됐다, 그런 데는 나 말고 다른 이렇게 조사님들이 많이 와서 낚시를 했기 때문에 그런 데는 바닥에 이 어분이 가라앉아서 이렇게 어분이 바닥에 이렇게 고기들이 밥을 다 안 먹습니다. 양어장 오시는 분들이 밥질 엄청나게 많이 하는, 밥을 많이 쓰잖아요. 이걸 막 몇 봉씩 씁니다. 많이 쓰는 사람들은. 근데 많이 쓴다고 해서 고기를 많이 잡는 건 아니에요. 많이 쓰는 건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바닥에 이렇게 이 정도로 이렇게 노폐물이 쌓여 있어서 거기서 가스가 올라옵니다. 근데 밥을 많이 뿌리면 이렇게 밥이 그 가스 있는 데를 이렇게 밥 위에서 싹 덮어버리겠죠. 싹 덮어주면은 이제 고기들이 이제 입질을 하는 그거를 보기 위함인데, 그거보다 더 좋은 효과는 뭐냐면은 바닥에서 가스가 이 뻘이 쌓인 것처럼 그 어분이 이렇게 쌓여서 거기서 썩어서 이 가스가 올라오기 때문에 바닥에서 띄워주는 겁니다. 바늘을. 이렇게 바닥에 있으면은 한 뼘 정도 한 20cm를 바늘을 띄워줘요. 내 밥이 떠 있게끔. 그러면 고기들이 바닥까지 안 내려가도 밥이 있으니까, 이렇게 그 위에서 가스 있는 데까지 안 가도 밥이 있으니까 고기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그거를 이렇게 훅 하고 빨아먹는 겁니다. 그러면 입질을 받아낼 수가 있어요. 그게 자주 밥을 퐁당퐁당 하고 자주 넣어주다 보면 고기들이 이제 몰리기 시작을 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모으면서 뽑아내면서 모으면서 뽑아내면서, 네, 그 낚시를 하면 됩니다. 모으면서 뽑아내는 낚시. 그리고 챔질을 할 때는 무조건 향어 3kg짜리 향어 빨래판 이만한 향어를 걸었다고 해도 뽑아내면 1m 이상 쫙 뜹니다. 챔질할 때 세게 우로 딱 들면서 채면은. 그래서 이 대물 챔질에서는 앞으로 당기는 챔질은 절대 금물입니다. 앞으로 당기는 챔질은 안 돼요. 낚싯대에도 무리가 갑니다. 그리고 무조건 드는 챔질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들을 때 고기를 바닥에서 무조건 1m 띄운다는 생각으로 두 손을 잡고 빡 띄웁니다. 빡 띄우면 고기가 처음에 입질을 할 때는 얘가 바늘 탁 걸릴 때는 힘을 안 써요. 자기가 걸렸다는 것을 느낄 때는 몇 초 뒤입니다. 그럼 이미 1m가 떠 있는 상태에서 자기가 막 딸려가니까 놀래가지고 그때 힘을 써요. 그러면 그때는 이미 바닥에서 1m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고기들이 거기에 동조가 돼갖고 놀래서 도망을 안 갑니다. 내가 모아놓은 고기는. 그러니까 내가 모아놓은 고기는 내 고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1m를 띄워야 된다. 양어장 낚시에서는. 그게 정말 미묘한 차이지만은 하루 저녁에 5마리 띄우지 않고 이렇게 챔질했는데 고기가 바닥에서 막 휘저어서 사람은 하루에 5마리에서 10마리 잡으면 진짜 엄청난 많이 잡은 거예요. 그 사람은. 그냥 운이 진짜 대통한 겁니다. 10마리 잡았으면. 근데 그걸 그렇지 않고 바닥에서 챔질할 때 1m를 띄워서 뽑아내는 사람은 똑같은 자리에서 하루 저녁 똑같은 그 조건에서 낚시를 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10마리 잡을 때 이 사람은 80마리 잡아요. 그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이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완전 하늘과 땅 차이가 나요. 남들이 보면은 아니 저 사람은 뭐 고기를 뭐 여기 있는 고기를 다 저 사람이 다 가져가나 봐. 남들이 보면 그래요. 그리고 제 낚시하는 영상을 보시면은 끌어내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잖아요. 향어 끌어내는데 10초, 20초밖에 안 걸려요. 땡기면 그냥 애가 한 번 놀랬다가 뜰채로 떠버립니다. 그 정도로 끌어내는 속도가 이 원체 속전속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저같이 낚시하는 그런 테크닉 기술을 잘 사용을 못합니다. 낚싯대도 틀린 반면에 저처럼 빳빳하지도 않고 순간적으로 그렇게 팍 띄울 수 있는 낚싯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대물 낚싯대가. 보통 아무리 양어장이라 그래도 잉어도 60, 70짜리들 80 이하까지는 양어장에서 다 잡히거든요. 75, 뭐 78 이런 애들 다 잡혀요, 양어장에서. 그리고 저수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메다급 애들도 잡히고 하는데, 그 메다급이 딱 걸렸을 때는 얼굴을 돌리지 못하게 45도 낚싯대 각도에서 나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뒤로 걸어갈 수가 있는 자리가 공간이 있다 그러면은 45도 각도에서 뒤로 살살살살 한 발 한 발 이렇게 뒤로 걸어가 보십시오. 그러면 메다급 1m짜리 넘는 잉어도 천천히 이렇게 앞으로 딸려옵니다. 그러면은 1m 넘는 애들도 1분 안에 잡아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잡아내면은. 그러니까 얼굴을 아예 돌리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나를 보는 상황에서 얼굴을 아예 돌릴 겨를을 주질 않는 겁니다. 빈틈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면 1분 안에 1m짜리를 끌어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옵니다. 그래서 물 밖에 이렇게 가까이 와서 고기가 놀래갖고 막 퍼덕거릴 때 이 수건을 가지고 고기 눈을 덮어줍니다. 아니면 이렇게 옷을 가지고 이렇게 고기 눈을 덮어주든지, 고기 눈을 덮어줘야 고기가 이렇게 마음이 편안하게 마음이 돌아와서 이렇게 막 놀래질 않아요. 그럴 때 그냥 이렇게 안고 나오면 됩니다. 이렇게 들고 나올 정도 사이즈는 아니에요. 메다가 넘어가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슴으로 안고 나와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때 가서 이렇게 가슴을 안고 나오시면 됩니다. 혼자서도 잡는데 큰 무리 없고요. 이제 그 입질 패턴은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큰 고기가 들어왔을 때는 향어도 옆에 접근을 안 합니다. 잉어가 막 그 80 넘는 80 이상 되는 대물 잉어들이 붙었다 그러면은 거기에는 입질이 딱 끊어져요. 그러다가 찌는 피레미 입질처럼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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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립니다. 그러다가 한 1분 정도 지나서 내 밥이 다 풀렸겠다 싶으면 밥을 다시 갈아줘요. 갈아주고 또 챔질 하려고 기다려요. 두 손을 딱 잡고 요게 한 마디만 쭉 빨릴 때 무조건 채야 되니까 두 손을 잡고 기다립니다. 그 낚싯대만. 그런 입질이 들어온다 이러면 옆에 있는 낚싯대는 밥을 달아 던지면 안 돼요. 옆으로 치워놓고 한 대에다 집중해야 됩니다. 어차피 큰 놈 걸면은 잘못하면 옆에 있는 낚싯대에다 줄 엉켜가지고 잘하면 옆에 있는 낚싯대가 부러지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옆에 있는 낚싯대는 던지지 말고 한 대에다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런 입질이 들어온다. 계속 내가 지금 한 10마리 이상 잡았는데 갑자기 찌가 들어가든가 올라오는 입질이 없고 깜빡깜빡 그런 입질이 피레미 입질같이 깜빡깜빡 그런 입질 들어온다. 그게 대물 입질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그게 메다급 90에서 메다급 애들이 들어왔다는 그 신호예요. 그 입질이 들어올 때 한 대에다 집중하십시오. 옆에 있는 낚싯대는 밥 달아 던지면 안 됩니다. 그냥 다 걷어 놓으십시오. 다 걷어 놓든지 아니면 뒤로 제켜놓고 뒤로 치워 놓으십시오. 그럴 때는. 그리고 그놈을 잡아내고 그리고 다시 보내준 후에 옆에 있는 낚싯대도 밥을 다시 이렇게 달아서 던져주는, 네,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나는 큰 고기를 잡아 손맛을 봤으니까 됐고, 그리고 내 낚싯대들은 부러진 게 없으니까 됐고, 네. 고기가 낚싯대를 옆에 있는 줄을 걸을 때, 그럴 땐 옆에 있는 낚싯대가 위험합니다. 그럴 때 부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기가 한 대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힘을 받고 있지만은 옆에 있는 낚싯대는 어때요? 멀쩡한 걸 와서 줄을 감아갖고 낚싯대를 이렇게 끌고 가니까 어때요? 부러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낚싯대가 위험하니까, 항상 그 옆에 있는 낚싯대는 조심하시고, 그리고 조금 이해가 가셨는지 모르겠는데, 댐낚시, 저수지, 수로, 강낚시 이런 노지 낚시에서는 이제 물색을 보고 그리고 이 물의 온도를 보고 그 낚시꾼이 많이 오는 자리다. 그럴 때는 얘가 70, 얘가 30 이렇게 섞어줍니다. 그리고 물이 흐른다 그럴 때는 약간 단단하게, 그리고 이 저수지처럼 물이 흐름이 없다 그럴 때는 말랑말랑하게 금방금방 풀어지게끔 1분에 한 번씩 밥을 갈아줄 정도로 말랑말랑하게, 네, 그렇게 달아주시면 되고요. 양어장처럼 이렇게 물이 많이 안 움직인다. 물이 움직여도 그 대류 현상이 일어나긴 다 일어납니다. 근데 대류 현상이 일어나봤자 조금 움직인다. 그런 양어장 같은 경우에는 좀 말랑말랑하게, 양어장은 수심이 안 깊어요. 깊어봐야 2m, 2m 50밖에 안 됩니다. 3m가 안 나와요. 거의 웬만한 데는. 2m, 2m 50에서는 말랑말랑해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말랑말랑하면 이게 밥이 딱 자기 위치에 딱 도착을 하면 빨아서 먹을 수 있게끔 말랑말랑하게 바로바로 입질을 받아낼 수 있게끔 그렇게 달아주시면 되고요. 양어장에서는 안 섞는 게 좋습니다. 100% 얘만 가지고. 얘나 한강어분이라고 있어요. 그 한강어분이라는 거는 이제 이 회사가 다른데 그 다른 그 회사에서 나오는 한강어분이 있습니다. 한강어분을 사용을 할 때도 얘랑 한강어분은 섞어도 좋고 얘만 써도 좋고, 근데 저는 한강어분이랑 잘 안 섞어요. 한강어분은 언제 섞냐면은 저수지 갔을 때 이제 사람들 많을 때, 그럴 때 이제 한강어분 조금 섞어서 쓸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안 섞습니다. 섞지 않고 옆에 이 양식고기 있는 저수지나 양어장이다 그런 데서는 우리가 양식장에 가서 이래 보면은 고기 밥 줄 때 이렇게 밥을 쫙 뿌리면 밥이 쫙 떨어지잖아요. 고기들은 그 수면에 쫙 떨어지는 그 빗소리 같은 그 소리, 그 소리를 듣고 먹이 먹으러 막 달려옵니다. 그게 습관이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가 양어장에 갔을 때 그 고기를 내한테로 끌어모으려면은 밥을 크게 다는 게 아니라 밥은 작게 달되 말랑말랑하면서 계속 달아주는 겁니다. 30초에 한 번씩 밥을 갈아줘요. 두 대다. 그러면은 얘 던지고 얘 갈아주고 얘 던지고 얘 갈아주고 바쁘게 낚시를 합니다. 바쁘게 낚시를 하다가 고기가 이제 내한테 들어왔을 때는 그때부터는 이제 뽑아내기 시작을 하면 됩니다. 한 대 가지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낚시 이 양어장에 딱 도착을 했는데 그날 이 바깥 기온, 바깥 온도, 그리고 물 수온 중요합니다. 그거를 언제나 이렇게 딱 낚시를 가시면은 밖에 있는 온도랑 물 수온이랑 항상 체크를 하세요. 오늘 낮에 그 기온이 몇 도까지 올라갔는지, 물이 얼만큼 데펴졌는지 그것까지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의 온도가 데펴졌다 그러면은 그 온도가 이 저수지든 양어장이든 아무리 작은 물도 하루에 두 번씩 이렇게 물이 뒤집어지는 역류를 하는 시간이 있어요. 물이 뒤집어집니다. 이렇게 아랫물 윗물이 딱 뒤집어져요. 그 뒤집어지는 그 타이밍이 그 피딩 타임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타이밍서부터 낚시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떠 있는 고기가 물이 뒤집어지면서 바닥으로 내려가서 먹이 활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타이밍, 그 시간을 낚시 가신 분이 그 시간을, 아, 오늘은 몇 시쯤 되겠다. 그거를 보통 이제 감 잡으면 돼요. 봄, 가을 때는 저녁에 이게 물이 이렇게 뒤집어지는 타이밍이 보통 8시, 9시 그 타이밍에 물이 뒤집어지면서 고기들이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봄, 가을에는. 그리고 이제 아침에는 보통 이제 겨울일 때는 9시 이후에 뒤집어져요. 그리고 이제 봄, 가을일 때는 이제 보통 8시부터 물이 뒤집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수온이 이렇게 딱 뒤집어질 때 보면 내 찌가 이 위에 물이 따뜻한 물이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내 찌가 수면에 한 마디 나왔던 게 거기서 한 반마디 정도 이렇게 살짝 더 올라와요. 물이 딱 따뜻한 물이 바닥으로 들어가면은 그럼 내 찌가 조금 더 올라왔다. 그러면은 물이 지금 뒤집어지고 있다는 걸 바로 느낌으로 딱 알아야 됩니다. 아, 지금 물이 역류하는구나. 그러면 그때부터가 고기를 잡아내는 피크 타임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피딩 타임입니다. 그때부터는 우와 신나서 뽑아내면 됩니다. 네, 그 타이밍을 잘 캐치를 하셔야 돼요. 낚시를 가시면은 물이 이 역류하는 타이밍, 그리고 수온이 가장 많이 내려가는 시간, 여름 지금처럼 이 고성기 때는 이 수온이 가장 차가운 시간대, 그때가 언제예요? 새벽 2시에서 새벽 4시, 5시 그때까지입니다. 한 3시간, 4시간. 그 시간이 가장 차가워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해 뜨기 전까지 해가 이렇게 올라오면 물이 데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바닥은 차요. 처음에 이렇게 해가 떠갖고 30분이 지나면 물이 데펴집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물이 또 다시 뒤집어지기 시작을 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따뜻한 물이 밑으로 가면 고기들이 찬물 따라서 우로 떠버립니다. 그래서 그곳은 낮에 이렇게 양어장을 가서 보면은 고기들이 위에 이렇게 다 둥둥 떠 있죠. 네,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 때는 내가 고기를 잡아내야 되는 그 시간대가 새벽 2시에서 아침 7시까지. 네, 새벽 2시에서 아침 7시까지 5시간. 그 5시간 외에는 뭐 해요? 밥질 몇 번 하다가 저녁에 이렇게 김치찌개에다가 이렇게 딱 아니면 한잔하고 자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제육볶음에다가 소주 한잔 하면서 먹고 2시까지 알람 맞춰놓고 자다가 나와서 낚시를 하면 됩니다. 근데 자러 들어가기 전에도 내가 낚시하는 자리는 최소한 10번 정도 기본적인 밥질은 해주고 가야 돼요. 그리고 쉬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나왔을 때 고기가 내 미끼 있는 그 밥질 해놓은 그 근처에 들어왔을 때 던지자마자 바로 입질을 받아낼 수 있는 그 타이밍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밥이 쉬었다. 밥이 낚시를 하다 보니까 이 밥이 쉬었어요. 처음에 와서 밥을 갰는데 새벽에 나와서 쓰려고 보니까 냄새를 맡아보니까 막 이 어분에서 막 쉰 냄새가 나. 그럴 때는 어떡합니까? 간단합니다. 밥이 쉬었다. 그럴 때는 있는 밥에다가 얘를 한 20% 정도를 섞어줍니다. 새 밥을 한 20% 정도를 섞어주면은 이만한 밥에다가 한 요만큼 정도를 더 섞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해서 물을 이렇게 손에다 물을 탁 해서 착, 착 이렇게 물을 몇 번 뿌려요. 착 뿌려서 이 점도를 맞춰서 다시 낚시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새로 갠 밥처럼 아주 고기를 강하게 끌어당깁니다. 밥이 쉬었다고 해서 그거를 버리면 안 되고요. 버리면 아깝잖아요. 어차피 밥 내가 쓰는 밥인데 다른 사람이 쓰다가 준 거는 뭐 아까 그건 뭐 그냥 버리면 되는데 내가 쓰던 밥이 만약에 쉬었다. 그럴 때는 그렇게 해서 써보십시오. 처음 갠 밥하고 똑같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섞어주면은 아주 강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떡밥 응용하는 영상은 이 정도 설명이면은 좀 이해가 갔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호사끼 자르는 부분은 제가 이 호사끼를 이렇게 제가 쓰는 호사끼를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 잘라서 그거를 이렇게 연결하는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하는 걸 한번 보면은 이제 이해하시기가 쉬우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